뭐 하는 거야 지금?
너야말로 뭐 하는 거야? 은혜를 원수로 갚어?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?
방송사고를 막아줬던 나정은 예나의 행동에 화가 났고
난 언니가 나 시궁창에 빠지니까 밟고 올라간 걸로 보이는데?
너가 이제부터 시궁창에 빠지건 죽게 생기던 절대 안 도와줄 거야. 다시 돕는 날에는 사람 새끼가 아니다.
말은 그렇게 했지만 연락이 안 되는 예나가 걱정돼 집까지 찾아왔는데 의식을 잃고 쓰러져 있는 예나.
응.
다행히 병원으로 이송되고 긴급수술을 받는데
우리 예나는 백고래가 크기도 하지.
과거의 예나는 너무 잘 먹는 아이였지만
짜장면 먹고 싶어. 탕수육 먹고 싶어.
살을 빼기 위해 먹고 싶은 걸 꾹꾹 참아가며 결국 해서는 안 되는 행동까지 하게 되는데
예나야, 너 일어났니? 그동안 얼마나 뭘 그렇게 안 먹었으면.
몰라요. 언니 몰라요. 나도 힘들어 죽을 뻔했다. 언닌 결혼해서 애도 있고 남편도 있고 난 남편도 없고 애도 없는데 진짜 일밖에 없는데 일자리까지 뺏으러 언니가 미웠다고요.
그렇게 예나는 나정을 싫어했던 이유를 털어놓게 되죠.